24명은
모르게. 킬링 파트 도전하고 싶은 사람. 오케이, 갑자기 많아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성원이 안 해?
그러면 아, 자신이 없어.
야, 병원이야.
아, 진짜 병원.
끝났다.
바치게 될 예정입니다.
안 돼, 나 반탈출 못해.
탈출에 실패하며
죽어요?
하룻밤을 보내야 하니
병원 이용 안내 수칙, 면회 시간은 8시까지입니다.
그러면 9시. 그러니까 오전 9시부터 오후 8시까지인데 그 이후
숨바꼭질을 진행하겠습니다.
늑대 인간. You see the fire. 오.
보이즈2플래닛 두 번째 생존자 발표식 진행을 맡은 보이즈2플래닛 두 번째 생존자 발표식 참가자 중 두 번째 생존자 발표식에서는 랩 메이킹 4명은
와, 5만 점이어도 진짜 큰 건데. 그니까. 나 못 본다. 우와!
박동규 참가자 그리고 하늘이준 참가자입니다.
아, 동규 어떡하냐. 와. 야, 근데 판조이가 왜 후보야?
20위 이상 올랐대.
보이즈2플래닛 두 번째 생존자 발표식 시작하기 전에
재밌는 거였으면 좋겠는데.
과연. DA 선배님.
보이즈2플래닛 플래닛 마스터 17.
너무 설레었고.
자, 그러면 이제 바로 오늘
3차 계급 전쟁.
가보자, 가보자.
데뷔 컨셉 배틀는 이번 미션은 신곡으로
自己的歌了。
이야, 청소 아니, 안무 창작 또 어떻게 하냐, 나 이거. 머리 터진다, 이제.
자, 지금부터
와, 기대돼.
데뷔 컨셉 배틀.
아, 저거 왔는데?
봤어요. 윤서 슈가에 가야 되긴 해.
아, 이것만 아니면 된다.
정량은 너무 많이 해가지고.
마지막 신곡입니다. 마지막 신곡에
우지 선배님, 우지 선배님?
후이 선배님 아니야, 후이 선배님.
야, 근데 이건 진짜 노래가 진짜 좋다.
근데 슈가 하이도 나쁘지 않았어요.
데뷔 컨셉이니까 하고 싶은 것보다 잘하는 걸 해야 되지 않나.
자, 이렇게 4개 신곡.
그럼 그렇지.
와, 제발.
제발. 올스타 가야 돼. 할 수 있어요. 베네핏 있잖아요, 우리.
올스타 중에 올스타를 먼저 1위 팀 전나에게 축하로 출연 기회를 얻게 되는 게 1등 팀에게만
전체 1등 팀만 단독으로.
와, 무조건 1등 받고
이 엄청난 베네핏을.
네, 중요해요. 이미 결정됐대.
어? 진짜로?
如果是这样的话， Star Creator 分的给我投什么我都喜欢。
어떤 곡에 매칭되어 있을지
빨리 알려주세요.
신곡 매칭 투표 결과를
문 열고 들어가는.
승차양.
자, 그럼 첫 번째 참가자
누굴까? 설마 난 아니겠지.
서원이 이걸 또 하다니.
와, 진짜 궁금하다.
여기서 풀어야겠어요.
야, 초코 가나? 초코즈 가나? 초코즈?
자, 갈게요.
아하. 이첸.
슈가하이. 맞네, 리자오 형 슈가하이 보고 싶긴 하다.
와, 확실히 다르다. 와, 확실히 달라. 이정이 형 가자.
이정이 형 메인 디시 가자.
너의 메인 디시 저기야.
절대 아니야, 절대 아니야.
아, 진짜 제발 진짜 한 번만 하게 해주세요, 진짜 제발.
바로 가, 바로 바로. 야.
야, 눈물 날 것 같아, 이정이.
아, 이것만 아니면 된다.
정량.
와, 잠깐만. 와. 그래도 저는
야, 온다, 온다. 와.
야, 나 유강민이랑 처음 팀 해보네. 야야야.
됐다, 됐다, 야, 됐다.
야, 이제 울 일 없다.
순위도 높고 실력 다 좋아요.
이리 오쇼.
이리 오너라.
지금 리오 형도 은근 떨릴 거야, 지금.
리오 떨릴 거야. 너 어디 막고 있는 거 아니야?
야, 뭔 일이 있는 거야?
1위 체인스.
What's up, Leo?
1위 체인스.
아, 이게 위플래시 엄청 많네? 5명?
위플래시 버전 2인데?
와. 와.
이거야. 이러려고 하는 거지. 근데 예쁘다.
아 근데 그리고 여기 two-way야 이거. 이거 약간 핏 이쁘게 만들 수 있어.
이거 요즘 이렇게 많이 하잖아.
어, 요거.
와. 진짜 빡세게.
오. 예.
힙합 네?
곡 마음에 드는 사람.
너무 좋죠.
이거 하고 싶은 사람, 섹시하고 싶은 사람 많네요.
나중에 인원 조정할 때가 많이 힘들 것 같은 느낌?
준서 형, 리오 형, 안신이 이렇게 해서 5명이 top 8이 있더라고요.
자, 그럼 체인스 팀의 리더를 맡을 사람? 체인스 팀의 리더를 맡을 사람?
아무도 손을 안 들어서 이번에도 내가 해야 될 건가?
나는 이제 리더를 3번 해봤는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해보고 싶을 수도 있고.
맞아. 아무도 하고 싶은 사람 없어? 아무도 하고 싶은 사람 없어?
준서 형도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서.
그러면 오케이, 네 번째 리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에 붙이면 될 것 같은데. 아, 리더 붙인다?
네. 지금 이제 연속 네 번째 리더를 하고 있습니다.
손.
하고 싶은 사람 있으세요?
리더를 해볼 사람.
준서 형을.
나도 준서 형.
네.
나도 준서 형.
뭔가 역대 서바이벌에서도 이런 적 없는 것 같아요.
가보자, 가보자. 킬링 파트 도전하고 싶은 사람. 손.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5명, 6명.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70초.
Whiplash 할 때도 못했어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너 사실 너가 여기서 킬링 파트 해야 살지 않아. 6명? 오케이. 상원이 안 해?
아, 해.
그러면
아, 자신이 없어. 딱 상원이가 킬링 파트 하는 그림이면 팀 전체로 1등을 이끌어줄 수 있겠다.
어차피 이렇게 하고 인원 재조정 후에 어차피 솔직히 파트 한 번 더 해야 되긴 하거든. 그때 난 너 했으면 좋겠는데. 나중에 후에 킬링 파트를 못 바꾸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
Let's go. 오케이 오케이. 목소리 좋고. 일단 장지하오 보고. 오. 아니 너무 아쉬우면 한 번 더 할래 어떡해? 한 번 더 할래 어떡해? 네. 아 그래 알았어. 진짜 마지막이야. 갈게. 자.
난 제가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왜냐면 춤이 제일 좋았어.
느낌이 너무 좋아서.
나도 장지하오 뭐. 자, 발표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킬링 파트 장지하오 축하드립니다. 자, 그 다음으로 조한신, 조한신.
저도 안신이 후보로 들어간다고 생각.
안신이 예.
감사합니다.
드디어 파이팅.
네.
이제 본격적으로 100%
오케이.
갑니다. 가장 먼저 생존자를 발표.
와.
랩이다 랩.
보컬 포지션은 2차 생존자 발표식에서
바로 10위부터 채워줘.
팀을 함께 한 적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생존석에 앉게 된
13이라고? 강민이 형이면 진짜 말이 안 되는데.
바로
와. 너무 높아. 38이었어 저번에.
와, 인간 승리다 진짜.
바로다. 와, 쉽지 않다 진짜.
와, 바로?
네, 우진이도 많이.
지금 이름이 보이즈2플래닛.
뭐가 있었어?